제자야 나왔어.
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계획 짜는 거 알려줬지? 잘 짜왔네. 한번 볼까?
여기요. 오늘은 수학만 하는 날이에요.
이게 뭐야? 월요일 날은 영어, 화요일 날은 국어, 수요일 날은 수학? 너 이거 계획이라고 짜온 거야?
이렇게 짜면 안 되나요? 쌤, 쟤 아직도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렀대요.
뭐 아직도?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할까? 아니, 계획을 세우라고 했더니 이따구로 세워왔어요. 여러분들은 계획을 어떻게 세우시나요? 물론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른 건 인정. 오늘도 스타일이 다른 두 멘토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요. 여러분한테 맞는 타입의 멘토들의 팁을 듣고 한번 따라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 범생이랑 자유로운 영혼, 너희는 계획 어떻게 세웠어?
저는 계획 세분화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보통 세분화라고 하면 1시간 단위로 짜기 쉬운데 저는 여기 옆에 보이는 계획표처럼 20분 단위로 쪼개서 짰어요. 예를 들어 수학 10문제를 풀어야 된다고 하면 1시간에 10문제 이렇게 짜는 게 아니라 3문제, 3문제, 4문제 이렇게 나눠서 세분화해서 계획을 짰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저는 늘 계획표에 휴식 및 보충 시간을 넣었어요. 보통 밥 시간 다음 1시간 정도를 이 시간으로 설정하는데 이 시간에 앞에 다 지키지 못한 계획을 보충하거나 못한 게 없다면 오롯이 정말 편하게 쉬는 시간으로 활용했어요. 휴식이라는 눈에 보이는 보상이 내 시간 활용에 따라 달려있기에 집중할 수 있었고 또 계획을 지키지 못하는 일이 발생해도 추후 보충이 가능했기 때문에 좌절하지 않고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복잡하고 세밀한 계획은 오히려 효율성과 집중을 가져온다기보다는 저에게 스트레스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계획을 빡빡하게 짜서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널널하게 짜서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사람은 하루 종일 집중할 수 없더라고요. 대신 수능 공부는 하루에 전 과목 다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여기 예시가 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대충으로까지 보이게 계획을 짰어요. 그렇지만 오히려 부담이 되지 않아서 도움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내가 딱 정리해줄게. 나는 범생이 스타일이다. 너희들은 첫 번째로 계획 세분화시키고 두 번째로 휴식 또는 보충 시간을 설정을 해. 나는 자유로운 영혼 스타일이다. 너희들은 부담스럽지 않게 계획을 좀 널널하게 짜. 그러면 마지막으로 계획표 예시 보고 넘어갈까?